편하게 들고 오세요.
와, 뭐 이렇게 달그락거려?
거짓말 챌린지!
저는 양말을 들고 왔습니다.
전 드라이기를 가져왔습니다. 발에 한번 신어봐 주시겠어요?
드라이기요?
네네.
그럼 지금 안 켜지겠네요?
콘센트 연결해볼까요?
어, 네.
네. 양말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?
저 방금 발에 씌웠던 걸요?
네네.
아, 머리 말리는 소리 들릴 수, 들릴 수 있나요?
아, 네. 들려요?
<laughs> 아, 그러는 것 같아요.
그대로 입에 넣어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공기 같았는데요.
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.
당신은 거짓말을 들켰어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아, 치워, 치워주세요.
오!
안 남겼어.
아, 까비.